유한양행은 잘 가다가 아, 숨고르기 치고는 약간은 좀 거칠게 숨고르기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외국인 투자들이 바로 까버리고 기관도 좀 동조하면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 이제 삼 일 정도 쉬었는데 지금 오일선상 어, 지지를 좀 받았는데 오일선도 살짝 깨는 듯 마는 듯 하면서 어, 숨고르기 하는 건 맞습니다. 거래량이 좀 어, 줄어들면서 진행이 되니까요. 아, 여기 이제 뭐, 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자사주 일 퍼센트 소각한다. 좀, 예, 밋밋하죠. 일 퍼센트 소각해봐야 이렇게 뭐 확 와닿지 않지 않습니까? 어, 셀트리온은 자사주 계속해서 매입을, 어, 하고 있고, 유한양행은 창립 후에 그나마 창립 후에 첫 자사주 소각 결정했는데 이십칠 년까지 일 퍼센트 소각이니까, 어, 좀 간에 와, 아, 와, 기별이 좀 들어줘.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정책에 맞게끔, 어, 정부 정책에 맞게끔 하고 있다라는 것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 주가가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조정을 받아가지고, 아, 이거 좀, 아, 이게 뭐야 도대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어, 그러나 이제 바이오 의약품 쪽에 품목별 관세에 대한 리스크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에, 바로 가지는 못하고 있으나, 어, 삼 일 쉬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저가 매수에 가담이 돼야 될 그런 자리에 왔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어, 약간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와 가지고 오일선을 회복해 주는 그런 자리가 이제 매수에 가담, 이렇게 이제 깨가지고 있을 때는 좀 매수에 억지로 할 필요가 없어요. 좀 더, 어, 왜냐면 이제, 에, 당장 뭐 우리 알다시피 관세 협상이 시간도 아직도 좀 남아있고, 어, 아직 뭐 해결 가닥이 된 것도 아니고, 또 품목별 관세를 또 별도로 하니 어쩌니 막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지켜보는 자리. 어, 그렇지만 이제 유한양행 같은 경우 렉라자가, 어, 일조 블록버스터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지고 있고, 병용요법의 효과가, 어, 제대로 미국에서 지금, 어, 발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실적이 에, 점차 개선될 것이라는 것은 자명하다. 이 분기 실적 자체는 어, 좀 밋밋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상승을 해가는 그런 모습이 실적이 개선되는 형태가 있다면 주가도 거기에 발맞춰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어, 최근에 이제 렉라자 효과가 존슨앤존슨 실적 발표하면서 이제 나온 거거든요. 어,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게 이제, 에, 추정치가 조금 어떻게 이제 변화가 나왔는지 이런 것까지 한번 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지금 여기에 이 분기거든. 이 분기에도 실적이 삼 분기, 에, 사 분기에는 약간 주춤할 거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어, 우상향 기조가 좀 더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고 있는데, 아마 이게 정확하게 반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 이 형태가, 어, 실적이 이 분기 그 이상 삼 분기 이렇게 실적이 에, 전체적으로 좀 개선되는 효과가 좀 나올 가능성이 높겠고, 항상 이제 이게 사 분기에는 약간 좀 주춤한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러한 실적의 에, 형태를 맞춰갈 가능성이, 퍼즐을 맞춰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어, 그런 어, 형태이기 때문에 에, 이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눌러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할 거다라는데 에, 변함이 없다. 저 시각은 아, 이렇게 보고, 아, 여기서 이제 조금 좀 요 형태를 좀 여기서 이제 주가가 아, 좀 바닥을 다져가는 그런 형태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좀 놔둬보고, 여기서 이제 반격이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반격이 나오는 그 첫 자리에서 딱 노리고 있다가 이제 매수에 들어가면 되는 거죠. 오일선 회복하면서 말이죠. 일단 오일선이 어, 주가는 항상 상승할 때는 오일선 타고 가는 것이니까 오일선 회복하는 것이 예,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이 이제 여기서 어, 급매물 어, 숏 스퀴즈 어, 나오면서 어, 다시 이제 여기서 좀 공매도 치는 거 이런, 이런 물량들은 일 차적으로 한번 소화가 좀 어느 정도 됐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관세라든지 이런 것도 좀 지켜보면서 약간 좀 옆으로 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어, 점차 안정을 찾으면서 다시 상승을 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말한 대로 이런, 이, 이런 자리, 이런 자리로 이제 우상향세가 나타날 거라는데 변함이 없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이 좀 매도를 치고 있지만, 어, 그거에 대해서 너무 뭐 막 그, 어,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어요. 외국인들이 매도한다 하더라도, 어, 지금 이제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세를 확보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지지가, 어, 잘 확보된다 하면은 다시금 또 상승을 해 나가는 그런 구도가 나올 것이에요. 자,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활용한 사람들이 지금 수익이 제일 많이 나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천국이라고 불리는 곳, 회원 만족도 일 위 어플, 지하 최고 전문가 이십사 명이 백 퍼센트 무료로 어, 엄선된 종목, 각각 전문가들이 이십사 명이 엄선한 종목을 매수 매도가 다 찍어주면 수익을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에, 가장 뭐 지금 현재 수익 났다는 곳은 오르고 채팅 앱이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토막 계좌도 살려낸다는 바로 오르고 채팅 앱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신속하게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어, 여기 이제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한글로 검색해서 앱을 설치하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해서 로그인한 다음에 로그인해야지 무료방에 입장이 되니까, 아, 그러고 나서 오르고 채팅 하단에 보면 공개 채팅이 있어요. 여기에 이십사 명 주식코인 전문가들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전문가들이 여덟 시 삼, 사십 분 되면, 어, 리딩을 시작하니까, 어, 미리서 입장을 해가지고 딱 대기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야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잘하는 전문가 어떻게 해서 수익을 뽑아버리는가, 어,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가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그런 속일 수도 없어요. 그 채팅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전문가 사진 눌러보면 투자 성향이랑 다 나와있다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제 맞춤형 전문가를 딱 찾아가는 거거든. 그리고 며칠 지켜보다가 그 다음에 아, 이 전문가 너무나 잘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딱 따라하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어, 천재투자티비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오르고 무료방은 장중에 리딩하는 거예요. 미리서 입장에 딱 대기하고 계시기 바랍니다.